你好吗？
我很好，谢谢。
你好吗？我很好，谢谢。 잘 지내요? 잘 지내요. 고마워요. 你好吗?你好吗? 라는 표현은 你好 문장 끝에 吗라는 의문을 나타낸 단어와 함께 사용되어서요. 너 잘 지내니? 라는 뜻입니다. 서로 잘 알고 있는 사람들끼리 안부를 묻는 인사말인데요. 그러니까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你好吗? 라고 물어볼 수 없겠죠. 그때는 가볍게 你好,你好 라고 인사해야 한답니다. 안부를 한번 물어볼게요. 잘 지내니? 你好吗?老师您好。小金你好吗？你好吗？我很好，谢谢。 잘 지내요? 잘 지내요. 고마워요. 안부를 묻고 그리고 답을 할 때는요. 저는 잘 지내요 라는 표현으로 나 라는 뜻의 我와 좋아요, 잘 지내요 라는 뜻의 很好로 我很好,我很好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. 저는 잘 지내요. 함께 따라해 볼게요. 我很好,我很好。你好吗？我很好，谢谢。 중국어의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 표현은 谢谢,谢谢라고 하고요. 이럴 때 천만에요 라고 할 때는요. 不客气,不客气라고 하시면 됩니다. 한번 따라해 볼게요. 谢谢,不客气. 그리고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은요. 对不起,对不起 라고 하고요. 이때 괜찮아요 라는 표현은 没关系,没关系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이 표현도 함께 따라해 볼게요. 对不起,没关系。谢谢老师。不客气。你好吗？我很好，谢谢。 잘 지내요? 잘 지내요. 고마워요. 大家好，你们好吗？